안녕하세요. 아파트 분양 줍줍 TV 채널입니다. 오늘은 곤지암역 1분 초역세권으로 들어오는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곤지암역 세권 개발로 인하여 약 3,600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오는데요. 곤지암역 센트럴 아이파크는 347세대 지하 2층 지상 22층 4개 동으로 84타입 110타입 전세대 남향 위주로 설계되었습니다. 곤지암역 일대 도시개발 사업을 통한 약 3,600세대 미니 신도시의 개발 계획으로 곤지암 역세권의 프리미엄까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단지 비로 앞 곤지암역에서 판교까지 차로 20분 대거리와 강남까지 30분 대거리로 접근성이 편리해졌으며 판교와 강남까지 빠르게 통하는 우수한 쾌속 교통망으로 GTX-D 노선 계획 및 경강선 곤지암역과 경충대로 등 강남과 수도권에 있는 사통팔달의 광역교통망이 있으며 단지 반경 1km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곤지암도서관은 원스톱으로 누리는 안심통합 교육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중앙공원, 곤지암천 수변공원, 근린공원, 비양산, 도자공원, 화담숲 등 쾌적하고 풍부한 자연환경으로 입주민들의 쾌적한 에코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하나로마트, 곤지암역 인근 상업시설 등 편리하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계약 조건을 살펴보면 계약금 500만원 정액제이며 입주 때까지 5% 계약금만 있으시면 되십니다. 곤지암역 도보 1분 거리에 초역세권으로 프리미엄을 예상해 볼 수 있기에 로얄층 동호실이 빠르게 마감을 하고 있사오니 실거주와 투자를 원하시거나 프리미엄을 보시고 투자를 하시려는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서둘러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시어 유니트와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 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